피를 빼야 비린내가 덜 나네.
나야 돼.
고기가 안 나와, 생각만큼.
어?
생각만큼 고기가 안 나와.
생각만큼 고기가 안 나온다고.
응.
그렇지.
형님 이 물고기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좀 많이 좀 잡아주려고 맘 먹고 왔는데 씨, 안 나오네 생각만큼.
안 해도 머리 아파. 그렇게. 제가 있어도. 안 가지라 그러니까 안 나오네. 하올게.
옛날에 어릴 때는 이렇게 큰 거
잡을 줄도 몰랐어.
보지를 못했어. 안 잡혀 또 낚시로는. 이게
그리고 그때는 또 투망도 귀하고 잉어 투망 알지도 못했고 피리 투망을 이런 거 잡도 보지. 들어가면 힘 한번 쓰면 그냥 찢어져 버리고 치고 나가버리고.
맨날 잡아야 피리나 잡고.
그러지.
조그만 고기에다 라면 딱 집어넣어 끓여 먹으면 진짜 맛있지.
그러죠.
아, 진짜 크네.
저 형님 고기 뻗내면 형님 이것도 줘라 그러지 뭐. 아우, 엄청나네, 엄청.
붕어는 숨놈이구만.
그 고기가 더 맛있는 거죠. 지금 손질하는 게.
아이,
잔가시가 많아요, 붕어는.
잉어 못 따라와요.
맛은 잉어가 훨씬 낫지.
아, 그래요?
예.
잔가시도 별로 없고 고기도 쫄깃쫄깃하고.
음.
이것은 그냥 삶으면 풀어져 버려요. 잉어는 안 그러잖아요.
아,
잉어는
이 잉어는 매운탕을 끓여도 이 저기
횟감으로도 먹고 그러잖아요. 잉어는.
이 고기가 쫀득쫀득해요. 자연산이라.
형님이 좋아하겠네. 고기, 어죽탕 그런 거 그냥 엄청 좋아하죠.
아이, 고기 뻔내민데 형님 뭐 좋아할 정도 아니지.
내가 잘 알지. 고기 좋아한다는 거. 저 형님.
이게 이제 눈치. 전혀 필요 없는 고기. 그냥 국물만 내야 돼, 이런 건.
예.
이런 건 끓일 때, 이런 거나 이런 거 끓일 때 양파망 있잖아, 양파망.
예, 예.
거기다 넣어서 끓여야 돼.
아, 풀어져 버리니까요.
예, 아니, 가시를 걸러내니까.
아,
이게 다 가시거든, 고기가.
예.
예, 전혀 쓸모없는 고기거든, 이건. 뭐 없으니까. 피리만 또 못한 고기.
아, 그래요?
예. 고기는 피리가 맛있지.
형수님이 작은 고기 두 마리는
응.
양파망에다 넣고야 돼. 맨 가시래.
아니, 뭐 고기 못 끓이겠어.
예?
허구한 날 매운탕 끓이셨는데.
아니, 저는 한 번도 안 끓여봤어요. 진짜 못 끓여.
아이, 저 바다 저 생선 끓이댔게 끓이면요. 바닷고기 생선 끓이댔게.
옛날에 여름 휴가 왔을 때 이거 누가 끓였어요?
그 형님이
아,
어죽 끓이고,
워낙 좋아하니까.
어.
어. 아우, 맞아. 이건 신발 조심해야 돼. 미끄럽더라고, 오래돼갖고.
아, 미끄러워?
어. 봐봐봐, 공 좀 봐봐봐. 구경 좀 해봐.
어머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동생, 동생. <laughs> 삼촌.
아, 그래요? 그럼 이거 끓일지 모르면 어떻게 끓여 주실라고? 끓일지 모르면 어떻게 끓여 주실라고요?
근데 몰라.
어떻게 저렇게 큰 걸 잡으셔?
뭐 형님이 이야기하겠지 뭐.
예?
아이고, 바닷고기 생선 끓이댔게.